텐션 괴물과 대문자 T의 대결입니다.
가자!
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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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아예 mid 가보면 top이야.
Top 라인, top 라인.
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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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
아, 진정하고 진정하고 아, 그만 맞아.
어, 라인 top이야. 어, 진정해. 타 타 타 타.
야, 이거 루시안 노플이다. 루시안 노플.
어.
캐니언 선수 고생이 많네요. 젠지는 파이크를 예상했는지 요릭의 ward로 끝부시만 체크한 채 뒤로 쭉 빠져 있습니다. 요즘 원딜이 top으로 swap하는 경기가 많은 만큼 top bush 정보전이 중요해서 전 경기인 삼 세트에서도 한화가 이 멤버 그대로 top에 뛰어서 기인의 플을 빼고 시작했었거든요. 한 판만에 피드백을 완료하고 대처하는 젠지였습니다. 재밌는 건 오른의 뒤도는 지점이 요릭의 ward에 보이지 않는 끝시야입니다. ward가 있을 수 있으니 내 위치를 내주지 않겠다는 의도였고, 젠지도 파이크가 보이자마자 아래는 비었다고 판단, 적 삼거리까지 뚫어줍니다. 일 분도 채 안 됐는데 양팀 디테일이 맛있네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젠지는 먼저 첫 수를 던집니다. 캐니언이 칼부를 카정하는 동시에 mid까지 견제하는 동선을 설계하는데요. 원래라면 파이크가 mid에 먼저 들려서 귀찮게 해주고 그 뒤에 top에 합류해야 하거든요. 근데 캐니언의 이동선 하나로 카시의 주도권을 잡아주고 플까지 빼주면서도 파이크까지 견제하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판테온이 선턴을 썼으니 스카너는 top dive를 응징하려는데 캐니언은 이걸 알고 있었음에도 그냥 귀환합니다. 방금은 뭐랄까요? dive 알아서 받을게 또는 알아서 받아 이런 콜이 떨어졌지 싶은데 플 두 개를 뺀 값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만큼 믿는다는 거겠죠. 대신 귀환을 마친 판테온이 노플인 빅토르를 노려줬고 카시의 좋은 호응으로 빅토르 kill까지 가져오는 젠지였습니다.
따라가죠?
네, 같이 때리면 창창!
어, 어, 아, 따라오는데요.
막타!
그리고 다시 bottom엔 누가 오던지 난 한 놈만 패를 시전한 기인은 용 대신 나를 먹어라 마인드로 드리블을 시작합니다. 이 와중에 오른을 또 패려는 게 탑스러웠지만 오른의 플과 궁을 빼며 그만 전사하죠. 그렇게 턴을 꽤 오래 쓴 한화는 팔 분이 되어서야 첫 용을 가져가주는 한편 위에선 재밌는 상황이 계속 발생합니다. 맵을 보시면 요릭이 bottom 라인을 버리고 유충으로 뛰고 있는데요. 어차피 bottom으로 가봤자 한화 bottom 두 명이서 요릭을 견제하면 저 중밀라 라인에 경험치도 못 먹는다는 판단으로 유충을 도와주는 센스 플레이였습니다. 보시면 카시도 루시안이 보이자마자 다시 mid로 올라가주죠. 젠지가 규칙적인 플레이 속에서도 얼마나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팀인지 볼 수 있는 순간이었네요. 서로 노림수를 주고받는 와중에 젠지는 먼저 용을 칩니다. 일단 용을 위로 빼내서 C자와 가깝게 positioning하고 상대를 안쪽으로 끌어들이는 빌드업이죠. 한화도 정말 칼 같은 게 슬쩍 던진 스카너 Q에 블리츠가 느려지자 파이크는 풀 grab으로 kill을 노렸습니다. 물론 듀로가 반응해서 용은 편하게 가져왔고 곧장 오른쪽 grab하는 척 스카너를 끌어주면서 늪 연계로 kill을 가져옵니다. 동시에 왼쪽 벽에서 튀어나온 오른이 플래시로 반응 못하게 궁을 날려보는데 이것마저 초비 룰러는 뒷moving으로 피해주면서 오히려 추격하는 구도를 만들어내죠.
오른이 와서 연계는 됐는데 그러면서 한 명씩
카시가 플래시로 한번, 판테온이 궁과 풀 더블유로 한번 번갈아가며 뒤를 잡아서 킬 캐치에 성공합니다. 터졌다 싶었는데 잠깐 튀어나온 요릭을 루시안이 또 캐치해줍니다. 여기에 파이크가 정리하는 그림이 나와 순식간에 역전을 만들어내는 한화였고 지금부터 무한성 교전이 펼쳐집니다. 전 한타로 내상을 세게 입은 젠지는 mid push 주도권을 잃어버린 모습입니다. 잘 큰 자야가 커팅당하고 top에서도 빅토르 드리블에 휘둘리면서 게임 주도권이 아예 넘어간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그럼에도 C자 부시를 먼저 사수하면서 기회를 만들어갑니다. 이번에도 용을 위로 끌어서 한타를 설계했는데 아까와 다른 점이 있다면 한화가 아래가 아니라 위쪽에 포지셔닝했다는 점이겠죠. 이런 한타 구도에서 양팀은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이 선을 함부로 넘지 않으려 합니다. 자야와 블리츠도 튀어나온 오른만 캐치하려 하고 파이크도 살짝 빼꼼만 하고 빠져주는 모습이죠. 이 과정에서 블리츠가 앞으로 당겨져서 오른이 대신 죽는 해프닝이 있었지만요.
어떻게든 수습을
이거 먹어 잡아.
이건 그냥 신기해서 보고 가겠습니다. 암흑시야에서 그랩하는 파이크를 가볍게 피해주는 카시인데 저도 저렇게 고개만 돌려서 피해보고 싶네요. 뭐 아무튼 방금 한타로 아타칸까지 가져갑니다.
그러면 아타칸까지 먹었고요.
이 한타도 지형과 연관지어서 설명해야 할 듯합니다. 우선 젠지는 안쪽에 깊게 빨린 오른부터 포커싱합니다. 이때 자야는 입구에 깃털을 뿌려놔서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려 하는데 파이크가 풀 그랩으로 자야를 빼내오죠. 자야도 급히 포지션을 잡기 위해 궁과 플래시를 털어서 문 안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다시 이 선을 기준으로 신경전을 펼치는 양팀은 스카너가 벽에 붙어서 궁 모션을 숨긴 채 판테온을 다시 안으로 끌고 들어와 포커싱 구도를 만들어냅니다. 뭔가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내 앞마당으로 끌고 들어오는 느낌도 들고 이게 참 쉬워 보여도 저 짧은 시간에 무빙 심리전이 얼마나 있을지 또는 일부러 유도하는 낚시성 플레이도 생각하면 수많은 연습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와중에 사 대 일 상황인데 안 무빙하는 카시도 있네요. 심지어 그랩 빠지자마자 딜교 견적을 내버립니다. 기세 면에서 절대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돋보이는데 쉬지도 않고 또 한타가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C자 부시를 밀어보지만 오른은 위쪽에서 힘을 실어주는 상황에 요릭만 bottom을 밀고 있다 보니 핑와만 지운 채 아래로 빠지는 모습이죠. 결국 평소에 선호하는 진영과는 다르게 좁은 길목에서의 한타를 시작한 젠지는 오른을 상대로 한타 파워가 부족해 패배하면서 게임이 조금씩 불리해집니다.
그 다음에 어 앞에 예, 요릭이 완벽하게 그냥 풀 콤보를 맞았습니다. 그렇죠.
그 여파로 바론 쪽 시야 주도권을 뺏기면서 시야를 밀어줄 탱커가 그리운 상황인데요. 초비가 그 역할을 또 대신해줍니다. 맵을 보시면 topline을 받아먹고 있던 카시가 본대에 붙어주면서 C자부시에 힘을 실어서 같이 시야를 밀어주려 하죠. 빅토르는 topline을 선push하려 할 테니 한화의 인원 분배가 잠깐 위쪽에 쏠리겠다 판단하고 그 틈을 파고들어 본대 시야를 밀어주는 센스 플레이였습니다.
결국 한화생명은 강가시야를 장악해 뒀음에도 불구하고 top 쪽에 밀려나 귀환을 찍는 상황이 연출됐네요. 그럼에도 젠지는 mid 선push가 아직 안 되는 상황입니다. 파이크 발이 워낙 빨라서 시야 상황은 여전히 불편한데 바론 쪽 시야도 아예 나가버린 상태고 요릭마저 사이드 플레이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보시면 본대로 합류하는 길마저 뒷길로 크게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엔 이 답답한 상황을 레전드 테토남이 시원하게 궁으로 파괴합니다. 저는 이때 이렇게 과감하다고 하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해설진분들이 더 놀라셨는지 이상한 소리를 내시네요.
뒤쪽 비 일단 피해야
네, 일단 일단 피해야 되고.
이 판단 덕분에 한화는 바론 안쪽까지 빨려버린 반면에 요릭은 어느새 뒷포지션을 잡아주면서 한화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언제 또 뒤로 돌아갔는지 카시가 튀어나오면서 순식간에 한타 구도를 넓게 형성한 젠지였죠. 스카너는 요릭을 먼저 포커싱하려 해봤지만 그 찰나에 판테온이 오른을 물어주면서 점사 구도를 만들어냅니다. 카시 늪이 연계됐기 때문에 오른을 바로 녹여줄 수 있었고 구도가 깨진 한화를 잡아먹으면서 이번 한타를 크게 가져옵니다.
이거 지금 이게 일 점 사 바로 피너 어.
네, 피넛도 꺼내야 돼. 피넛 꺼내야 돼요. 피넛을 꺼내야 돼. 못 꺼냈어요.
젠지는 방금 한타로 top 이 차 포탑을 깨주면서 골드를 크게 따라갔습니다. 지금까지 서로가 몇 번을 주고받은 건지 기억도 안 나지만 이분들은 또 멈추질 않습니다. 미드 대치 과정에서 블리츠가 잠깐 C자 부시를 뚫으려는 찰나를 오른이 파고 들어와서 진영을 갈라냈고 루시안의 궁poking으로 자야를 밀어냅니다. 판테온이 오른 뒷덜미를 잡아봤지만 탱커의 유무가 정말 큰 시점이라 오른의 풀 정도만 빼준 채 다시 게임의 주도권이 넘어가면서 서로 진짜 치열하구나 소리가 절로 나오는 양팀이었습니다. 근데 호랑이 굴에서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했나요? 요릭이 사이드로 뻗으면서 미드를 치고 나가는 운영을 갑자기 걸어줍니다.
잘못 물리면 그냥 가요.
이거 사이드 플레이 한번 가야 되는데?
어떤 그리고 이 그림은 젠지가
말도 살아있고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원하는 그림이에요.
사이드 플레이 사이드 플레이 가야지.
아, 사이드.
네, 그리고 사이드는 요릭이 당연히 셉니다.
딱 지금이었거든.
그렇군요.
오? 잠깐만, 구도가 왜 이렇게 이뻐요?
이러면 오히려 한화생명도 좀
이거 이거 본대가 조심해야 되는데?
어, 아유 그러면 오른이
이거 루시안이 하겠다. 그렇지.
그래서 여기를 밀어내서 시간 벌려는 거예요.
자, 예, 이거 타워 깼죠, top쪽.
오, 자리 잡았다. 자리 잡았어.
네, top은 못 막아요, 오른이.
루시안이 고연포 딜교를 꾸준히 넣어줬고 빅토르 사거리가 너무 긴 상황이라 한타 구도가 좋진 않았지만 카시가 위쪽에서 시선을 끌어준 덕분에 용 버스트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자야가 용은 먹었습니다만 진영을 밀려나면서 요릭이 위험해졌죠. 기인도 이 정도 했으면 두 발 뻗고 죽을만한데 오른 궁과 빅토르 궁까지 뽑아내면서 다음 한타에서의 기회를 만들고 전사합니다.
이렇게 이어가는 게 당연히 맞는 운영이에요.
어? 잠깐만, 더블유 잘못 빠졌다. 빅토르 할만한데 진짜?
네, 젠지 타이밍이
그나마
어, 이거 궁도 뺐는데?
꼬였습니다.
공이 없 판테온.
자,
낙타?
아 잠깐만.
아니 근데 판테온이 더? 잠깐만요.
강타 제발 한 번만.
잠깐만요.
아, 한 번만. 자야가 먹었어. 잠깐만.
일로 와,
어, 이거는 잡았는데요?
오히려 빨려 들어가나요? 오히려
뭐야? 왔구나. 그리고 이 긴 시리즈를 끝내는 마지막 한타입니다. 아, 이거 구도가 안 좋기는 한데
잠깐만요. 판테온 쪽, 판테온을 녹여?
점멸을 판테온이 있나?
잠깐만요. 이거 오히려 오른이 이게 위에 딜러 때문에 타이밍이 안 맞아서
아, 자야는 녹였는데 와, 스카너가.
비상이에요.
드디어 월즈입니다. 모든 팀들이 목숨 걸고 준비한 만큼 저도 다양한 시선으로 월즈 메타를 분석해서 가져오겠습니다.